오 단원 별과 외계 행성계. 사. 별의 에너지원과 내부 구조. 이번 시간의 핵심 개념은 중력 수축 에너지, 정역학 평형 상태, 별의 내부 구조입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는 일. 주계열성의 에너지 생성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이. 정역학 평형 상태인 별의 내부 구조를 별의 질량에 따른 에너지 전달 방식과 관련지어 설명할 수 있다. 입니다. 온도가 낮고 밀도가 높은 성운이 중력에 의해 수축할 때 기체 입자의 위치 에너지가 감소하고 감소한 에너지만큼 내부 에너지가 증가하여 성운 내부의 온도는 상승합니다. 이렇게 중력 수축으로 생기는 에너지를 중력 수축 에너지라고 합니다. 태양이 방출하고 있는 막대한 에너지 양은 중력 수축 에너지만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질량과 에너지가 서로 전환될 수 있다는 아인슈타인의 질량, 에너지 등가 원리가 등장하면서 태양이 방출하는 에너지원을 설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태양의 빛과 에너지는 어디에서 만들어질까요? 바로 태양의 중심부 핵입니다. 약 천사백만 도에 이르는 태양의 핵에서 수소에서 헬륨으로 변화할 때 미량의 질량이 줄어들고 그 질량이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Hydrogens fuse together and make, um, make helium. So in the end, four hydrogen atoms disappear and one helium atom is created. And the helium weighs a little bit less than the four hydrogens. And that little tiny bit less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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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released in energy.
이런 원리로 매초 육억 톤의 수소가 오억 구천오백만 톤의 헬륨을 만들어내면 남은 오백만 톤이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이런 핵융합의 원리를 설명한 건 아인슈타인의 E 이퀄 엠씨제곱 방정식, M은 질량이고 E는 에너지입니다. 위대한 과학자 아인슈타인은 에너지와 질량이 같다고 보고 태양 에너지의 원리를 설명했습니다. 태양에서 핵반응으로 사라지는 아주 작은 질량의 빛의 속도의 제곱이라는 어마어마한 상수가 곱해지면서 커다란 에너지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태양 중심부에서는 수소 원자 핵 네 개가 핵융합 반응하여 헬륨 원자 핵 한 개가 만들어지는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헬륨 원자 핵 한 개의 질량은 수소 원자 핵 네 개의 질량보다 약 영 점 칠 퍼센트 작은데 질량, 에너지 등가 원리에 따라 감소한 질량만큼 에너지가 생성되어 별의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줄어는 질량은 디엠, 빛의 속도를 C라고 하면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생성되는 에너지양, 이는 디엠 곱하기 C의 제곱과 같습니다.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양성자 즉 수소원자 핵 사이의 강한 전기적 반발력을 이겨낼 수 있을 만큼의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의 중심부 온도가 약 천만 켈빈 이상이 되어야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원시별의 중심부 온도가 중력 수축에 의해 약 천만 켈빈이 되었을 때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면서 주계열성이 될 수 있습니다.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별의 중심부 온도가 상승하면 별의 내부 압력이 커지면서 중력과 평형을 이루어 별의 크기가 일정하게 유지되는데 이러한 상태를 정역학 평형 상태라고 합니다. 주계열성은 정역학 평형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별의 반지름이 일정합니다. 주계열성의 중심부에서 일어나는 수소 핵융합에는 양성자, 양성자 반응 즉 피피 반응과 탄소, 질소, 산소 순환 반응 즉 씨엔오 순환 반응이 있습니다. 질량이 태양 질량의 두 배 미만이고 별의 중심부 온도가 약 천만 켈빈 이상 이천만 켈빈 이하의 주계열성의 중심부에서는 주로 양성자 양성자 반응이 일어나며 질량이 태양 질량의 두 배 이상이고 별의 중심부 온도가 이천만 켈빈 이상인 주계열성의 중심부에서는 탄소, 질소, 산소 순환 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납니다. 주계열성의 내부 구조는 질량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태양과 질량이 비슷한 별은 중심부에서 생성된 에너지가 중심으로부터 약 칠십 퍼센트에 이르는 거리까지는 복사로 전달되고 그 이후부터는 별의 표면까지는 대류로 전달됩니다. 질량이 매우 큰 별은 중심부에서 매우 많은 에너지가 발생합니다. 별의 중심부에서 대류를 통해 바깥으로 에너지가 전달되고 바깥층에서는 복사로 에너지가 전달됩니다. 핵심 개념 확인하기입니다. 일. 원시별의 에너지원은 무엇인가? 중력 수축 에너지입니다. 이. 주계열성의 에너지원은 무엇인가? 수소핵융합 에너지입니다. 삼. 태양의 중심부에서 생성된 에너지가 태양 표면으로 방출되기까지의 에너지 전달 과정을 설명해보자.
중심부에서 생성된 에너지는 중심으로부터 약 칠십 퍼센트의 거리까지는 복사로 전달되고 그 이후부터는 대류로 별의 표면까지 전달된다. 입니다. 이상 별의 에너지원과 내부 구조 강의를 마칩니다.